네, 대물나라를 소개합니다. 네, 복 많이 받으세요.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. <laughs> 참조해서 오세요. 괜히 문 닫았을 때 오면 아쉬움을 남기고 갈 때가 더러 있기는 할 거예요. 출근, 퇴근 시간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출퇴근. 네, 대물나라는 통신원들이 1000명, 10,000명의 활동을 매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무더말식으로 쫙쫙 뻗어 있습니다. 군위 위천과 의성의 쌍계천과 남대천과 그 다음에 단촌의 미천과 가끔은 청송의 반변천과 그 다음에 임하댐과 안동댐 역할도 해요. 네, 그렇게 많은 역할을 하면서 아니다 또 낙동강에서 활동을 하면 상주, 뭐 성주, 구미권의 낙동강에서 또 활동을 하면서 소식을 올 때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각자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활동을 해주시는 우리 고객님들이 많음으로 인해서 또 서로 정보를 교류함으로 인해서 정보가 굉장히 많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네, 저수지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래서 발빠르게 문어발식으로 피라미드식으로 쫙 뻗어 있어요. 그래서 아침이 되면 쫙 조항이 옵니다. 네, 그걸 토대로 여러분에게 정보를 쏟아붓고 있습니다. 실시간 정보. 그래서 방문을 하시는 분마다 실시간 정보에 의해서 정보 전달을 함으로 생물이라 살아있는 동물인가요? 살아있는 우리 어패류 그 <laughs> 붕어라 그 실시간 정보를 받아가도 고기를 잘 잡을까 말까 합니다. 20, 30마리가 나와도 한두 마리가 잡을 때가 수두룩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를 받아서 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군위 대물나라 낚시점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는 항상 실시간 정보를 기준으로 우선시하며 그 정보가 굉장히 많이 넘쳐나고 차고 넘쳐납니다. 그래서 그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안내를 함을 다시 한번 공지하면서 강조합니다. 참조해서 대물나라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도 잘 참조하시고요. 이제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면 출근 시간도 7시 또는 또 겨울이 되면 8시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. 또 퇴근 시간도 아직은 7시지만 6시로 변하겠죠? 사전에 미리 또 확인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8월 28일 월요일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의 설명이었습니다. 여기 중요한 건 항상 실시간 정보를 여러분에게 전달합니다. 문어발식으로 뻗어있는 우리 통신원님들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면서 그렇게 역할을 잘해주고 계셔서 감사함을 전합니다.